보여주나? 보여주나? 일로 와봐. 일단 오라고. 그만 때리고 오라고. 길 표시네.
아, 내고도 있어? 아니, 아니, 엿을.
없는데? <laughs> 어, 너한테도 묻네.
아! 아니, 너 인성 문제 있어?
아, 미안. 아니, 어두울 때도 잘 보이라고 좀 뿌려줄게.
<laughs>
아, 좀 뿌려줄게 이거.
어.
야, 진짜 멀리서도 진짜 잘 보인다. 아, 진짜 뿌려봐. 이거 내 말 뭔지 딱 알게 됨. 뿌려봐.
어?
왔다. 조심해. 살아있니? 어? <laughs> 살아있니? 너 뭐야? 너 왜 대답 안 해? 잠깐만, 뭐야 이거? 너 뭐냐고? 어? 이게 뭐야? 무빙이 좀 이상한데? 야, 너 솔직히 너 뭐? 아, 잠깐만. 야, 왜 그래? 아, 장난치지 마. 재미없어. 어? 야, 이거 뭐냐? 어? 어? 왜 그래? 아, 왜 그래? 무섭게 장난하지 마. 뭔데? 아, 잠깐만. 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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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냐고? 아, 잠깐만. 야, 이거 뭐야? 미친. 아니, 이런. 아, 깜짝 놀랐잖아. 아, 개 깜짝 놀랐네. 아, 개 깜짝 놀랐네.
아.
아, 나 진짜 심장 무너져.
아니, 친구를 버리고 바로 빤스런을 쳐? 이 자식?
나 진짜 개 놀랐어. 유인해서 저 안까지 끌고 갈 테니까 너가 그 아예 바깥까지 물건 다 빼줘. 그냥 여기 밖으로.
오케이.
어, 그게 나을 듯. 괜찮아, 나는 안 죽으니까. 어? 넌데? 스프레이 한번 뿌려볼까?
어.
어. <laughs> 슬라임이 방구 끼는데. 아, 너가 유인해. 그럼 내가 옮길게.
얘 이름이 할그로테네.
오! 오! 야! 야, 오면 안 돼. 입구로 오지마. 입구로 오지마. 출구로 오지마. 괴물 있어. 준내 무서운 거 하나 있음.
아니, 나 지금 슬라임 계속 유인하고 있는데? 너 다시 돌아올 거지?
아, 갈게. 가긴 갈 건데 출구로 오면 안 된다.
나 그럼 <laughs> 어디로 가야 돼?
일단 내가 방법을 생각해볼게. 아, 개꿀 빨아야겠다. 좀 이따 가죠. 야경도 한번 감상해주고.
아, 버그네. 게임 버그네.
아, 맞지. 야, 나가! 나가! 들어가면 안 돼! 들어가면 안 돼! 들어가면 안 돼!
아니, 야, 이건 아니지 않냐?
야, 잠깐만.
<laughs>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생각을 해보자. 그러니까 너가 이제 딱 들어가서 바로 무빙으로 뒤 잡은 다음에 이걸로 몇 대 후려쳐서 그거를 무력화시키는 게 어떨까?
이거, 터렛 이거, 이런 정지 표지판 따위로 부서지는 거야?
아닌가? 아, 일단 올라가서.
자, 일단 나는 사실 지금 지니고 있는 게 이거 얼마냐? 자, 34원밖에 없어. 하나, 둘, 셋 해서 동시에 들어간 다음에.
나머지 한 명이 후드려 팬다.
그치. You ready?
오케이, 갈게. 어, 레디.
오케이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오케이.
<laughs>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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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오케이. 오케이.
오케이, 해냈어, 해냈어. 일단 됐어. 잠깐, 일단 여기까지 오케이. 자, 이제 여기서 문제인데 잠깐만.
아, 잠깐만. 나 실험 하나 해봐도 될까?
뭔데?
얘가 목 디스크가 있는지 일정 범위 이상으로는 머리를 돌리질 않거든?
<laughs> 어.
이거를 이용해서 실험을 한번 해볼게. 얘가 볼 수 있는 시야각이 정해져 있나 없나?
아, 알겠어. 안 죽을 수 있는 거지, 그거.
몰라.
되나? 되나? 보여주나? 잠깐만, 보여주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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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나? 잡나? 잡나?
일단 시야각은 350도야.
아, 일단 야, 그 나오는, 야, 못 잡아. 그 못 잡아. 그 못 잡네. 잠깐만.
근데 문 바로 옆에 선물 상자가 하나 보여. 나 저걸 뽑고 싶어.
아니, 안 들려. 뭐라는지. 뭐라는지 안 들려, 친구야. 뭐라는지 안 들려.
나도 안 들리긴 해.
아니, <laughs> 일로 와봐. 일단 오라고. 오라고, 오라고, 오라고. 그만 때리고 오라고.
나 한 대 맞아버렸어.
와봐, 와봐. 놀라운 사실 있어. 빨리 와봐, 빨리 와봐, 빨리 와봐.
어.
그 채팅창에서 제보가 들어왔거든?
어.
저 터렛을 때리는 순간 시야각이 폭주해서 절대 때리면 안 되는 거래, 저거는.
아, 쟤 어쩐지 빨갛게 돼가지고 미친 듯이 날뛰긴 하더라. 아니, 터렛 근데, 아니, 이 정도 때렸으면 부셔져야 되는 거 아닌가? 나 한 38대 때렸거든?
<laughs> 그걸 세고 있었어?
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예절교육하고 있었는데, 자식이 계속 화내네.
그러면 저거는 못 잡는 거라고 보면 되겠네.
어, 그러게. 회사 물건 중에 막 EMP 같은 거 없나?
뒷문 열었음 있을 수도 있어. 아직 우리가 개척을 못했을 수도 있거든? 너 거기 있으면 죽을 듯. <laughs> 괜찮니? 안 괜찮구나. 뒤졌니? 고생했다. 일동 묵념. 열살을 위해 묵념. 오케이. 내가 네 시체까지 옮겨줄게. 있어봐. 내가 가능할지 모르겠거든? 아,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이거? 일단 해보자. 응원해줘. 하늘에서. 가볼게. 으아! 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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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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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일단 알짜배기 다 챙겼다. 이거 개 나올까봐 소리 못 냄. <laughs> 캐리했다. 아, 됐다. 됐다. 나이스. 예토전생 했구나. 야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승리했다, 승리했다. 캐리했다.
아, 나 저 터렛 부시고 말 거야.
아, 안돼, 안돼. 진정해. 참아. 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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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안돼, 안돼.
아, 진짜 열받네, 진짜.
진정해, 진정해. 우리 아직 약해. 강해지면 소원대로 하자.
38대가 부족했으면 380대를 때리면 되는 거야.
맞지? 그게 안 되면 3800대만 때리면 돼.